안녕하십니까. 다음 주에 프로세카 소식을 전해드릴 진행 담당 김치짱짱 최고와
BGM 担当重ねてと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월 1주차 일정 간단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일본 서버 소식입니다. 유닛 합동 이벤트인 새해를 축복하는 기원의 춤이 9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11일에 종료됩니다. 또한 블룸 패스는 4일에 먼저 종료됩니다. 한정 해외 퀄리티도 미쳤고 4일까지는 확률도 2배기 때문에 절대 놓칠 수 없겠죠. 그 외에 가차로는 29일에 종료되는 릴렌 생일 가차, 1일에 종료되는 월드 코스튬 가차, 11일에 종료되는 신춘 복주머니 가차, 11일에 종료되는 2분의 1 select list 가차, 11일에 종료되는 프리미엄 선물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29일에 폴라스타, 30일에 보카로 콜로세움, 31일에 양키보이 양키걸, 1일에 마법소녀와 초콜릿, 2일에 상현달, 3일에 행성 루프, 4일에 검계 칠해진 세계에 보내는 편지가 수록됩니다. 한국 서버 소식입니다. 유닛 합동 이벤트인 Unfading Wishing이 9일에 종료됩니다. 동시에 이벤트 가차는 11일에 종료됩니다. 또한 블룸 패스는 4일에 먼저 종료됩니다. 한정 해외 퀄리티도 미쳤고 4일까지는 확률도 2배기 때문에 절대 놓칠 수 없겠죠. 그 외에 가차로는 2일에 종료되는 릴렌 생일 가차, 3일에 종료되는 세뱃돈 가차, 11일에 종료되는 2분의 1 select list 가차가 있으니 이를 참고해주세요. 연말 로그인 캠페인과 가는 해 오는 해 로그인 캠페인이 진행 중입니다. 둘 다 접속만으로 다양한 보상을 받아갈 수 있고 특히 가는 해 오는 해는 70연차 티켓까지 얻을 수 있으니 매일매일 접속해야겠네요. 꼭 추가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29일에 혼돈 부기, 30일에 앙헬, 31일에 프로토 디스코, 1일에 쥐었다가 펼쳐서 나찰과 송장, 1일에 체인지, 2일에 스노즈, 3일에 월드 램프 쉐이드, 4일에 것이다가 수록됩니다. 다음 주의 소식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드디어 곧 새해가 찾아오며 지갑이 바빠지기 시작했네요. 양쪽에서 시작된 블룸 패스와 더불어 그만큼의 보상이 같이 공존하고 있어서 여러모로 바쁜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좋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